아직도 네이버에다 서든 아지트 서기 치면은 서기님 그 고일 땐가 녹음한 거 있는데 녹화.
오, 나 수도빵 뒤지고만.
유튜브에 요즘 영상 올리고 있는데.
그 팡이 블로그?
파이존슨 영업?
거기에 옛날에 서기님이 찍은 거 있어요.
영업이가 찍어달라 해서 찍어줬더만 올렸나 보네.
이 번. 이 번 낚시. 아, 나 이거 못 따는데. 어, 뺐네? 컴. 아이, 컴. 폭, 폭, 폭. 어, 피했는데.
어? 뭐네?
올라갔네. 오, 수도 잘 먹네. 이렇게.
구 번 쪽 가는 거 같았는데?
오.
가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잘하네. 꽃미남님 반갑습니다. 나그도렐님, 미니어속.
일 하나. 영문 쪽 간다.
아, 간시도 않네.
와, 샷건 졌네. 폭.
아. 어, 아우, 잘못 갔다.
아, 아, 샷건 졌다.
급하게 까다다 보니까 씨.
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현이 어서와.
아, 나도 샷건 들어야
꼬니님 친추하실래요?
돼. 가세요. 저, 저, 뭐, 상관.
친창 꽉 찼던데 아까 보니까.
아, 저, 딱 샀어요?
팔 번 낚시.
아, 뭔 컴퓨터 하나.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이걸로 걸어도 되죠.
함정 설치 중.
네. 다른 아이디거든요.
유다님, 조씨님 반갑습니다.
이건 계급 맞을 거예요.
계단.
바닥클?
아, 아다리바.
레드 하나.
오 번, 오 번. 옥상 가는 것 같은데?
싸움 같다.
계단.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방식 이상하네. 음. 아, 폭.
아이고, 일 층, 일 층, 일 층.
한 대.
어, 레이더 아지트 클랜 맞아? 화면 도는 거 조심. 일 층, 일 층, 일 층 하나.
아. 컴퓨터.
까비, 까비.
옥상, 옥상. 봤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 갑자기 샷발 왜 이래 좋아졌지? 포니님 반갑습니다. 은월이 어서오고. 아이고.
컴. 아, 폭.
근데 레이더에 저 닉네임이 세 명이나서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
뭐요? 레이더?
그니까 리켓 저거 있잖아.
아. <laughs>
똑같아 닉네임들이.
한자 필. 짤. 팔 번.
아이고, 레이더.
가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이랍, 삼라 빠르게 따자. 식바 긴장하지 말고.
네네.
소금 콘텐츠님 반갑습니다.
육 번.
육 번째. 짤.
십일.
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일 층 사운드. 누굴까? 짤. 삼 번 하나 더.
층.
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엠엠엠엠님 반갑습니다.
사 번, 삼 번. 삼 번. 옥상 간다. 오 번, 오 번. 짤. 영 번.
형번째.
와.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clears throat>
뭐야, 샷발 녹네.
월샷 한다.
도는 거 조심.
음. 도는 건 확실한데.
마당.
아...
어,
까비.
미션 실패.
까비, 까비.
블루팀 승리.
킬 관리만 하면 되겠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괜, 괜찮, 괜찮.
사 번. 옥상 갔나?
마당. 아이고, 마당, 마당. 레드 들어간다.
간판.
모니터, 모니터, 모니터. 그것만 잘라, 그것만 잘라. 까비.
아,
있네, 왔네, 왔네. 까비, 까비.
미션 실패.
킬 관리하자.
블루팀 승리.
킬 관리, 킬 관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일 층. 아니, 성인이요. 사 번.
삼 번 쪽 사운드.
마당, 마당.
야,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마당. 천천히, 천천히. 까비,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두, 두 명, 네, 두 분 레이더 지켜봐요. 두 분 레이더 지켜봐요.
네. 사, 사 번. 마당 한 대. 아, 꼈어. 폭. 간판.
옥상 아니면 칠 번.
저 이 번이죠? <clears throat>
네, 하나 짤.
이 번. 이 번, 이 번. 들어왔다. 삼 번. 옥상 간다. 다시 삼 번.
세 번째. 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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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당. 마당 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일 번, 일 번.
간판.
리더였구나. 상대팀이.